나 어제 깜짝 놀랐어. 여러분, 제가 어제 방송 공지할 때 그 공사 이슈 이제 이 팬아트를
좀 더 막대해주세요. 돈통 취급해주셔도 돼요.
아이고 우리 파인애플 돈통님 10개 감사드리고요. 아? <laughs> 이 팬아트를 주스러 팬아트를 들어갔는데 제가 며칠 동안 팬아트 게시판을 못 들어갔잖아요. 제가 진짜 개 깜짝 놀랐어요. <laughs> 와, 제가 이거 뭐 두 개 보고 진짜 개 깜짝 놀랐어. 이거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이거. 아, 이거 나 지금 진짜 깜짝 놀랐어. 나 이거 심지어 조회수 100회 넘어서 베스트 팬하기로 옮겨야 돼. 야, 나 어떡하냐. 나 어떡하냐고. 이거 아닌 것 같다고 이거. 제가 이거 얼마나 깜짝 놀랐는지 알아요? 아, 나 이거 엄마한테 보여줘야 되겠다. 미치겠다. 이거 두 개 보고 너무 웃겨가지고 제가.
이건 못 참지.
그러니까요. 자, 봐봐요. 저의 베스트 팬하기 보면은 <laughs> 자, 여러분, 저 베스트 팬하기를 한번 옮겨볼게요. <laughs>
열비는 강하다.
자, 베스트 팬아트 게시판. 후후! 와, 여기가 여르미 카페구나. 여르미 카페 한번 구경해볼까? 팬아트 게시판이 있구나. <laughs> 아니, 이거 실화야? 아니, 같은 라인업에 있는 그림이 이게 맞아? <laughs> 같은 라인업에 있는 그림이 이게 맞냐고! 아, 나 진짜 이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네, 진짜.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진짜, 아, 진짜 풀 메탈 알케미스트 할 것 같네. <laughs> 미치겠네. 그러면 이분은 이렇게 그리실 줄 알면서 이렇게 그린 거야? 진짜. 아니, 이거는 내 팬아트가 아니라 암스트롱 팬아트잖아요. 이게 어디가 난데. 이건 여르미 팬아트가 아니라 암스트롱 팬아트잖아. 고스트롱도 있다고요? 어!
헤드셋이 있잖아요. 키키키키키키.
와. 근데 약간 이거 상상을 해봤어. 제가 휴뱅 공지할 때 다 같이 댓글에 이거 달면 개무서워서라도 방송 킬 것 같아요. <laughs> 다시 한번 말해봐. <laughs> 개 무섭다. 개 무서워. 진짜 무서운데? 신순이 2개월 구독 그래 아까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겨도 잘 부탁드립니다.
두가자.
안 된다. <laughs> 안 된다. 10개 감사합니다. 안 된다. 아! 아니 이거 그거잖아. 그 나루토 킬러 A 킬러 B잖아. 레리어 또. 아, 댕 무섭네. <laughs> 아니 강령감을 봤으면은 좀 예쁘게 강령감으로 팬아트를 내달라고! 아, 이게 뭐냐고! 아니 강령감 팬아트 솔직히 기대했는데 아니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런 거나 그리고 있고 이게 지금 뭐 하자는 건데? <laughs> 뭐 하자는 건데 이게. 심지어 이렇게 잘 그린 팬아트는 조회수가 98인데 얘는 무슨 베스트 팬아트 121로 올라가 있고 정말 진짜 속상해. 하고 여러분 저 여자예요.
희망편 호크아이 윈니 현실편 염스트롱.
<laughs> 전혀 그런 것도 개의치 않아 하네? 여러분 저 여자예요! 여자라고요! 저는 이렇게 다 발가벗기면 안 된다고요!
치아진리도 정답이다 외치면서 덤블링 돌듯.
가릴 건 다 가렸네요. 아!
와 자위 땀냄새 나는 우정으로 엮일싸이에요.
그러게 가슴골이 정말 섹시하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섹시할 수가 진짜. 와, 너무 섹시하잖아. 여러분 저 여자예요.
팬아트 보고 팬가입합니다.
아시죠? <laughs> 여러분 저 여자.
여자 셔츠.
나도 여자야. 나도 여자라고. 아, 내 인생에서 오후 11 채팅을 여기서 보네? <laughs> 아, 진짜 이해가 안 된다 진짜. 아, 나 진짜 이거 왜 베스트 팬하겠냐고.
개웃기네. 이거 왜 베스트 팬아계냐고. 아, 미치겠네. 아.
암스트롱이 지금 나야라고 했던 여르미님이 생각나요.
아니 근데 전 전혀 눈치 못 챘어요. 암스트롱이 나야라는 거는 지금 나랑 반응이 똑같다는 거지 이따구로 그림을 나와달라고 하는 건 아니었어!
와이엄스트롱님, 이두박근이 러블리하시고 삼두박근이 큐트하세요. 역시 천상여자.
아, 그라데이션 분노 미쳤네. 아, 뭐 이두박근이 뭐 러블리해요. 진짜 이상한 사람들이야. 뭐 이두박근이 뭐 러블리해. 근데 이두박근이 어디예요, 정확히? 왜 수많은 헬창 여러분, 이두박근이 어디예요, 정확하게? 이두박근이 어디임? 승모근? 여기가 승모근. 삼두도 지린다고요? 알통이 나오는 데가 이두예요? 여기가 이두예요? <laughs> 뜨끈뜨끈하네요. <laughs> 아, 여기가 이두박근이에요? 아, 여기 아래 알통이 3두, 여기가 2두예요? 진짜 뜨끈뜨끈하네. 아니 왜 여르미가 다 벗었는데 아무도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야! 여르미가 지금 다 벗었잖아요! <laughs> 이거 수위가 이거 팬아트 수위 규정 몰라요? 이렇게 다 벗기면 안 된다니까요 이거? <laughs> 왜 벗겼는데 아무도 그런 댓글이 아무도 없어. 올 곳이 왔구나 이러고 있네. <laughs>
벗으면 좋은 거 아닌가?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나 심지어 지금 여기 앞머리에 바보털이 있어서 더 킹받아. 되게 비슷해. <laughs>
그건 모르겠고 루틴 어떻게 되세요?
루틴이요? 자고 일어나자마자 방송 키고 그 다음에 <laughs> 축구 뛰네요. <laughs> 새벽까지 축구 뛰어요.
유교걸 컨셉 버리셨군요. 감사합니다.
예. 아, 그러네. 아, 이럴만했네. 이럴만했네. 뭐 유교걸을 버려요. 저 유교걸이에요.
그래도 원작처럼 옷 찢어지는 연출은 없잖아요.
<laughs> 아니 근데 적어도 저는 소중한 이런 거 이렇게 좀 가려주셨어야죠.
한잔해요. 팬아트 벗기는 거 안 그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좀. 예, 이렇게 낫이라도 이렇게.
제가 규정을 잘못 알고 있나요?
아니 더 이상하네. <laughs> 아니 잠깐만.
축구를 상체로 하시나 봐요.
아니 잠깐만, 더 이상하네 이거. 아니 이렇게라도 입혀주셨어야죠. <laughs> 아, 19개월 감사합니다. 아, 말끝마다 하트 붙일 것 같아.
더 이상한데요?
말끝마다 하트 붙을 것 같아. <laughs> 아니 이게 개충격이야.
빨간색 드레스 염스트롱 오우야.
아니 민머리에 헤드셋 착용한 게 진짜 충격이야. 나 진짜 내 이거 보면서 느낀 게 있어요. 내 기필코 여르미로는 대머리를 보여줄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 얼마나 많은 게 탄생할까 싶은 거예요, 제가.
도끼 언니 다크가 어쩌고 할 때가 엊그제 같았는데 본인이 더 대단하시네요.
<laughs> 와, 얼마나 많은 게 탄생할까 싶은 거예요. 아, 진짜 다행이다. 와. 난 여르미 대머리 절대 공개하지 않을 거야. 도끼 언니 다크가 어쩌고 할 때가 엊그제 같은데 본인이 더 대단하시네요. 제가 한 게 아니라 박식 믹서기라는 사람이 한 거잖아요. 나도 내 아쿠아리움 베스트 팬하게 이런 걸 두고 싶지 않아.
말투 사투에 단백질 함유량이 높은 것 같아요.
이런 숭한 거를. <laughs> 어휴, 숭해라. 아, 숭해. 예, 안녕하세요. 엡스트롱 유입입니다. 팬아트 좋아요 누르려고 가입했어요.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아, 나 진짜. 아, 조회수 올리지 마! 조회수 올리지 마! 조회수 올리지 마! 아, 그래, 이런 게 가야지. 어, 이런 게 가야지.
역시 자네야 명작의 가치를 알아보는구만.
어휴, 이거 봐, 이거. 어휴, 이뻐, 어휴, 이뻐. 어휴, 이뻐. 이런 게 올라가야지. 그래, 그래. 어, 이거 봐, 이거 봐. 크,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런 게 올라가야지, 정말. 이런 게 올라가야지. 그래, 이런 게 올라가. 그래, 이런 게 올라가야지. 어? 이런 거 다 올라가야지, 이런 거. 그래, 그래. 얼마나 이뻐요, 이거. 방송에서 일하는 여름이를 보고 계십니다. <laughs> 아, 그래도 제 신순이야.
우오 염스트롱 차별 우오.
<laughs> 오, 받아온 여르미 그림. 이것도 봤었던 거. 베스트 팬하기 좀 옮겨봅시다. 아, 진짜 거짓말 치지 마. 진짜 모아놓으면 진짜 거짓말하지 마. 나 진짜 안 봐. 어, 싫어, 싫어, 싫어. 내가 확인 안 하면 아직 100개 안 된 거임. <laughs> 야, 이런 그림들은 올려줘야지. 아, 이런 그림들이 안 올라간 게 말이 되니? 이런 그림이 베스트 팬하게 올라가야지 지금. 이런 그림은 왜 조회수가 83이고 왜 이게 143이야?
뭐가 이상해. 이상해. 아! <laughs>
다음에는 장미 배경에 염스트롱 리퀘스트해도 되나요?
아, 뭘 장미 배경까지 해요. 진짜 적당히 하세요. 뭘 장미 배경. 역시 반응러? 그걸 아, 내가 반응을 하니까 더 재밌어가지고 지금 조회수 올리러 온 거구나.
오 다음은 장미 들고 있는 염스트롱이다.
아, 이거 야!
어이 염씨 빨리 게시글이나 옮겨.
야! 내 베스트 팬하게 돌려내!
고래들이 옷 벗고 있는 걸 좋아하나봐요.
<laughs> 아니, 내 베스트 팬하게 왜 이러는데?
반응 영상이 조회수가 높은 이유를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아니, 야, 아니 잠깐만. 나히아 볼 때만 해도 이렇게 해줬잖아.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때만 해도 이렇게 해줬잖아. 어? 이렇게 해줬잖아. 왜 우리 <laughs> 강철의 연금술사는 왜? <laughs>
염님 팬아트 최고 수위 그림이라 그런가 보네요.
아니, 이렇게 그려줬잖아. <laughs> 아니 이렇게 그려줬잖아. 이렇게 그릴 수 있잖아. 이렇게 그릴 수 있으면서. 나 솔직히 강영준 팬아트 기대했단 말이야. <laughs> 10개월 구독 나갔다가.
운하학벌 물결표 나랑 해체하러 갈래?
아, 싫어. 뭐야, 하체를 하러 가. 싫어 싫어. 안해 안해. 아니 이게 뭐야 진짜.
어음 좋은 거 보고 갑니다.
아니 진짜 이렇게, 아니 이렇게 예쁜 그림, 아니 이런 그림이 지금 안 가고 지금 예? 아니 지금 빨리 이거 조회수 올려 지금.
러스테일을 기대한 건가요?
제정신이에요? 예? <laughs> 야야 고래들, 카페 고래들 정신 차려봐봐. 지금 이런 그림들이 지금 베스트 팬하기를 못 갔다고. 예? 아니 이렇게 잘 그리시는 분들이 베스트 팬하기를 못 갔다고요. 예? 이런 게 못 갔다고요. 아니 이게 말이나 된다고 생각하세요? 이건 이런 거는 하나도 못 가고. 그치 그치. 이런 거 가야지. 그럼. 가야지 가야지. 그래 이런 거지. 이런 게 팬아트지. 이런 게 팬아트지.
형 스쿼트 개맛돌이로 하나보다 어떻게 조지는 거예요?
이런 게 팬아트지. 아니 이거는 안티 팬아트잖아. 와 나 진짜 내 베스트 팬아게 진짜 레전드다.
와 잘 그리긴 했네요. 염스트롱을 보며.
어떡하냐? 내 베스트 팬아게 어떡하냐? 아, 근데 이래본 적이 처음이에요.
이렇게 뜨끈뜨끈한 게 베스트 팬에게 올려본 게 진짜 처음이에요. 진짜 진짜 심각하다. 정말. 밑에만 내려도 이렇게 큐티큐티 뽀짝뽀짝 아주 사랑사랑스럽네. 왜 제가 놀랐는지 알겠죠? 이거 쭉 봐보세요. 이거 봐. 산나비 할 때는 이렇게 해줬잖아. 어? 우리 산나비는 이렇게 해줬잖아. <laughs> 아, 왜 강연금만. 뭐 여기가 뜨끈하는 곳이라고 <laughs> 해서 왔어요. 가입자 늘지 마! 조회수 올리려고. 아, 염스트롱 유입 생기지 마. 아니, 뜨끈 유입은 뭐냐고요 도대체. 안녕하세요. 뜨끈 정보 들어왔습니다.
주제를 모르는 녀석에게 그에 합당한 절망을 내려주는 것, 그것이 바로 진리다. 연금술.
안녕하세요. 저도 <laughs> 염스트롱 좋아요 눌렀어요.
와, 여기가 아쿠아리움 헬스장인가요?
안녕하세요. 방송 보고 조회수 올리려고 <laughs> 가입했습니다.
키읔.
이야. 아쿠아리움에 근육이 꼈네?